자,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령 강림 뒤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하나님께서 지난 삼월 사일 날 저에게 또 어떤 사람들에게 아직까지 없었던 그런 큰 부흥을 전 세계에 부어주겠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던 그 큰 부흥을 전 세계에 부어주겠다. 선지자들이 꿈꿨던 큰 부흥을, 그들은 미리 보았던 그 큰 부흥을 내려주겠다고 지난 삼월 이일 날, 사일 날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증을 구하니까 그 다음날 삼월 오일 날 큰 불이 떨어지는 걸 환상으로 보았어요. 어디 떨어졌느냐? 우리가 개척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구하는 사람들 교회에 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사람들 교회에 큰 불, 부흥을 내려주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나라 전역에 큰 부흥, 큰 쇄신을 일으키시고 그 다음에 북한까지 가게 하고 그리고 중국으로 해서 전 세계로 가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월 어, 오일 날 그 환상으로 보고 그 다음에 그 이틀 뒤에 또 칠일 날 두 번 연속으로 보았어요. 아이들, 노인들이 그 불을 받자 그들을 묶고 있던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그러니까 새로워지는 겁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런 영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곧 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곧. 네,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겨울이 이제 길지 않습니까? 그 긴 겨울을 지나면서 우리가 봄을 기다리는데, 예, 삼월쯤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아, 봄이 왔다, 봄이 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아직도 겨울과 겹쳐 있어요. 겨울의 꼬리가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월까지 추워요. 그렇지만 이제 서서히 움이 돋고 꽃이 피죠. 아, 그러면서 우리는 계속 봄이 왔다, 봄이 왔다 그럽니다. 근데 사월 딱 되면 정말 봄이 왔다는 게 실감이 됩니다. 오늘은 지난주보다 더 실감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운전하고 오면서 야, 그 꽃들을 보면서 동네에 이제 그 벚꽃들이 완전히 폈고 목련이 활짝 폈습니다. 아, 그래서 야, 이제 정말 봄이 왔다고 말할 수 있겠다. 봄이 왔다!
봄하고 악수할 수 있게 됐어요. 정말 봄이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님 큰 부흥, 큰 쇄신을 기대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이 일어날 거다라고 수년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수년 전부터. 근데 그게 언제 오나 아마 사람들이 기다리고 궁금해했을 것 같아요. 근데 겨울이 가고 봄은 반드시 오고, 그렇지만 겨울과 봄이 합쳐지면서 이렇게 겹치면서 겨울인 듯한데 봄이 왔던 그런, 그런 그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계절이. 그러다가 순간 봄이 탁 옵니다. 지금이 겨울과 봄이 그 겹치는 것처럼 성령님이 오시려고 하는데 아직 안 오시는 그 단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순간 오시는 거예요. 봄이 순간 오는 것처럼 곧 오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성령님 강림 뒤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나 기도하면서 그 다음에 교회사 속으로 들어가서 성령님이 오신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 그리고 상상하면서 제가 계속 그것을 묵상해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로 들어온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온다. 물론 믿는 사람들이 먼저 새롭게 됩니다. 교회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성령님이 오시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새롭게 되고 새롭게 되고 빨아지고, 예, 표백되고 지금과는 다른 사람이 되고 난 다음에 우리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올 겁니다. 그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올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까? 부흥에 대해서 하나님께 어, 말씀을 받은 사람들, 환상을 받은 분들이 있어요. 특히 외국에 지금 있거든요. 우리나라 분들 가운데 한 분도 아직은 못 봤어요. 한 분도 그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분을. 근데 외국에는 여러 분이 계세요. 제가 최근에 계속 그런 분들의 말씀을 이렇게 찾아서 들어보면 지난번에 제가 한 일곱, 여덟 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열 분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열 분 이상. 그러니까 이제 어 아주 큰 그림을 가지고 말하는 분이 있고 작은 것 가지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 열 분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 계속 큰 부흥이 일어난다. 역사상 유례가 없는 큰 부흥이 일어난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하나님께서 그때에 전 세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실까에 대해서 숫자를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적은, 적게 말하는 분이 십억입니다. 십억. 십억 명의 사람들이 새로 교회에 들어와서 구원을 입겠다. 어떤 분은 삼십억까지 얘기를 합니다. 삼십억의 인구가 구원을 입겠다. 저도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입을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주실까에 대해서 궁금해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여쭤봤는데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억이다. 이십억의 인구가 구원을 입을 거다. 대단하죠. 이십억의 인구. 지금 세계 인구 팔십억이지 않습니까? 팔십억. 그 팔십억 가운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죠. 교회에 얼마나 될까요? 한 십오억 정도 될까요? 제가 정확한 숫자 모르겠습니다만 한 십오억 정도? 근데 그 중에 정말 예수님을 올바로 믿어야 되는데 그 숫자가 얼마일지는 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런 사람만 구원을 입으니까 좁은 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문이 정말 좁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이십억 인구를 구원해 주겠다. 아, 이십억. 교회사에서요, 성령 강림이 있을 때마다 많은 사람이 갑자기 단시간 내에 구원을 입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 강림 큰 부흥을 주시는 까닭은 첫째는 믿는 사람들을 쇄신시키는 겁니다. 새롭게. 그 다음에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입도록 해서 교회로 들어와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하려는 뜻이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령님을 받고 그 다음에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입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사 속에서 계속 반복됐어요. 계속 이 이천 년 역사 속에서. 첫 시작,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오시자 그 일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 모여있던 백이십 명이 먼저 쇄신됐죠. 새롭게 됐죠. 코이노니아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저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 하나, 하나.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 하나가 됐단 말입니다. 하나 되는 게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사람은 하나 될 수가 없어요.
이 깨어진 마음, 자기 욕망으로 가득 찬 우리 사람은 하나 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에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가 될까요? 성령님이 오시면 충분, 마음의 성령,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강하게 받은 우리는 그때야 비로소 하나 되고 싶은 마음, 하나 되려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코이노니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 능력을 받습니다. 초자의 능력을. 그래서 그 오순절 교회에 있는 사람들, 오순절 그 마가나 다락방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 되는 예수님을, 하나 되는 그 성령님을 받았고, 그래서 하나가 됐고, 그 다음에 초자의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의 설교를 들은, 그들의 사역을 본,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하는 초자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초자의 능력으로 말씀을 전하는 걸 본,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로 돌아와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된 겁니다. 갑자기 삼천 명이 회개하고, 갑자기 오천 명이 회개하고, 그렇게 급속도로, 급속도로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우리 그 당시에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것이 똑같이 계속 교회사 속에서 반복이 됐습니다. 중세 때는 그런 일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마 교회사를 뒤져보면 그 중세 때 희귀하게 그런 일이 일어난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가 흔히 보는 책 속에서, 교회사의 책 속에서 중세 때는 그런 일들이 안 일어났어요. 다만 프란치스코 같은 사람들, 피토알도 같은 사람들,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의 불을 받은 그 초대교회 때와 유사한 일들이 일어나기는 했습니다. 또 성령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중세 때에도 있었어요. 그분들을 통해서 능력들이 흘러왔습니다. 그게 충분하지는 않았지만 교회사에서 아무튼 그 뒤에 종교개혁이 일어난 그 뒤에는 굉장히 많은 성령 강림이 있었어요. 크게도 일어났고 작게도 일어났고. 근데 한결같이 그럴 때마다 갑자기 급속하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구원의 때인 거예요. 구원의 때. 하나님께서 구원잔치를 열으신 거예요. 수많은 잔치, 사람들을 그 잔치를 통해서 부르셔서 같이 먹자! 이 잔치에 참여해라! 이렇게 부르셔가지고 하나님 백성을 만드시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다.
우리 조선에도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천구백칠 년에 성령 대강림이 있었는데, 아, 천구백오 년, 네, 그때 조선 그리스도인들이 오만 명이었습니다. 약 오만 명, 좀 안 됐는데 약 오만 명이에요. 근데 천구백칠 년 일월 달에 평양 장대현 교회에 성령 강림이 있고 거기 모인 사람들이 회개하고 새롭게 되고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실제로 자기가 떼먹은 돈을 주면서 돌려주면서 이런 실제로 일어나는 부흥이, 실제로 회개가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사회에 급속하게 이 사람들의 영향력이 퍼져나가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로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이 년 뒤에 천구백구 년인 되자 믿는 사람들이 이십만 명으로 뻥튀기 됐습니다. 이십만 명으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구원의 잔치가 열린다. 성령 강림 때는요, 반드시 회심을 동반합니다. 이 회심은 회개의 결과인데요. 회심, 마음을 바꾸는 거죠. 회개의 결과인데 회개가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왜? 죄가 깨달아지거든요. 성령님께서 강하게 우리 안으로 오셔서 내 속에 있는 추악한 죄들을 견딜 수 없게 하시는 거예요. 견딜 수 없게. 그러면 회개가 터지는 겁니다. 우리 건물들 이렇게 다니면서 보세요. 먼지 때 껴서 아주 지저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대비 같은 비가 콸콸 내리면, 몇 시간만이라도 내리면, 그리고 난 다음에 해가 딱 떠보세요. 깨끗하죠. 미세먼지도 깨끗하게 사라지고 건물 깨끗하고 도로도 깨끗하고 깨끗합니다. 우리 차가 돌아다니다 보면은 때가 껴가지고 지저분하죠. 시커멓게 되고. 그러면 주차장에 가서, 아, 저, 저 세차장에 가서 그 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세차하는 거. 그네 한번 쓱 들어갔다 나오면은 깨끗하게 되죠. 그리고 본인이 안을 청소해도 되고 사람들에게 맡기면 또 깨끗하게 됩니다. 깨끗하게. 마치 우리가 성령님께서 오시면 그렇게 됩니다. 깨끗하게. 그런데 그때는 물로 오시는 게 아니고 불로 오십니다. 불로. 불로 오셔서 우리의 죄악을 태우십니다. 우리의 죄악을.
그래서 회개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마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회개가 터져나오는 겁니다. 터져나온 거. 그럴 때 성령님께서 더 깊이 오셔서, 더 깊이 오셔서 건드려요. 깊이 깊이 그 눌러놨던 죄악들을 건드리세요. 그러면 또 견딜 수가 없어 고백하고 터뜨리고, 그러면 또 성령님께서 더 깊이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영토로 깃발을 딱 꽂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토로. 지금은 우리가 우리 영혼에 마귀의 영토, 마귀의 깃발들이 너무나 많이 꽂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였지만 내, 내 영혼 속의 영토에 악한 영들의 깃발들이 꽂혀 있어서 마귀들의 나라에, 마귀들의 나라. 우리가 그 죄악의 심각성을 못 깨닫습니다. 그 죄악의 심각성을 너무 느끼지 못해요. 왜? 그냥 그 내 욕망대로 살아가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했지만 그걸 깊이 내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나를 드리지 않거든요. 그 영토를 다 드려야 되는데 안 드린단 말이죠. 부분만, 부분만. 마치 한반도가 있으면 울릉도 한 조각, 독도 한 조각, 어떤 사람은 제주도 한 조각, 이 정도밖에 안 드린단 말이죠. 그 한반도, 그 땅, 그 육지, 그 몸뚱이 그걸 드려야 되는데 조각 하나 드리고 예수님 믿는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또 속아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잘 믿는다고 오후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릴 건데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회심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그것은 물이 아니고 그때는 불로 일어날 거다. 자, 그 다음에 성령 강림 뒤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사회개혁과 교회개혁이 일어납니다. 사회개혁과 교회개혁이 일어납니다. 전 세계에서 이십억 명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따르게 되면 이 사람들이 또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올바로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 마음, 하나님의 진리를 실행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속한 사회의 각 영역에서 이 사람들이 저 같은 사람도 올바로 살고 싶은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이루어지도록 하려는 마음으로 살게 되는 거죠. 각 영역, 정치, 경제, 언론, 교육, 뭐 문화예술 이런 곳에 속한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속에 있는 성령님을 따라서 스스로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다는 말이죠. 삶으로. 그래서 사회 제도와 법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진리가 나타나는 그런 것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하겠죠. 지난주 목요일이죠. 헌법재판소에서 낙태를 합헌 불일치라고 선고했습니다. 아, 매우 슬픈 일이죠. 근데 아직 우리 기도의 싸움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선고에 따라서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 관련 법을 이제 그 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법을 마련할 때 태아를 어, 어, 달수를 어느 정도로 정할 거냐, 낙태를 할 때 달수를 어느 정도로 정할 거냐, 이걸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태아가 어, 임신이 돼서 된 태아가 예를 들면 십이 주 안에는 낙태할 수 있다. 또는 어, 육 개월 안에는 낙태할 수 있다. 이걸 정해야 되거든요. 정해야 돼요. 그 나라마다 그 기준이 다릅니다. 근데 이걸 지금 우리가 이 그 헌재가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그 안에서 법을 만들어야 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이것이 최대한 적어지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책임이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낙태를 건강보험을 적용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의사협회에서, 산부인과 의사협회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건 사람을 해치는 일에 대해서 도와주려는 뜻을 갖는 거니까 올바른 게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도우려는 마음은 좋은 거지만 이것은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에 어, 도움을 주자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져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이 두 가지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이제는 이 미혼모 사역을 적극 나서야 돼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까닭으로 해서 임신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미혼이에요. 낙태하고, 낙태할 수밖에 없다고 자기는 생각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우리 교회가 어떤 집을 마련해서 그, 그 임산모를 거기서 생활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돌봐주고, 그래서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를 우리 교회가 입양을 하는 거예요. 입양을. 이런 사역을 우리 교회가 적극 해야 됩니다. 만일 우리 교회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그 여자는 그, 어, 임신한 그, 그 젊은 여성은 아기를 낙태하려고 하기가 쉽죠. 소리 소문도 없이. 또는 아기를 낳더라도 이 아기를 해외로 입양, 입양 보내려고 할 겁니다. 근데 이, 왜 이 귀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셨는데 우리가 책임을 져야죠. 우리 누굽니까? 교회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교회가. 그래서 미혼모들이 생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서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아기가 태어나면 기꺼이 우리 교회가 그 아기를 입양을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거죠. 누리는 거죠. 얼마나 이게 놀라운 복입니까? 교회가 이걸 적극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근본이 되는 문제, 다시 우리도 헌법소원을 제기해서 헌법 합치가 되도록, 낙태법이 헌법 합치가 되도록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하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면 새롭게 된 사람들은 낙태가 살인이라는 것을 그때 되면 명백하게 깨달을 겁니다. 명백하게. 이런 그 사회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개혁이 성령님을 받으면 그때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개혁이 일어날 겁니다. 룸사롱, 모텔, 슬롯머신 하는 교인들, 이 사람들이 죄를 각성하고 그 다음에 뇌물을 주고받던 우리 교회 다니는 공무원들도 멈추게 될 거고, 거짓말 사기를 밥 먹듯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어떤 사람들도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고 멈추게 될 겁니다. 이런 일들이 사회의 각 전 부분에서 일어날 거예요. 전 부분에서. 재판을 하는 판사들은, 우리 그리스도인 판사들은 공평하게 판결을 내리려고 할 거고요. 정치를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올바르게 정치하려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려고 애쓸 거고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가 꿈꾸던, 진정 바라던 그런 일들이 성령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시작이 될 겁니다. 교회 개혁도 일어날 거예요. 교회 개혁도. 목사님들이 성령님을 받고 새롭게 되고 난, 되고 나면 교회가 새롭게 보일 겁니다. 교회가 달리 보일 거예요. 어떻게 내가 이렇게 교회를 운영해왔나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목사라고 일해왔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우리들이. 그래서 변화를 일으, 가지려고 할 거예요. 교회의 변화. 먼저 자기 자신의 개혁이 일어날 거고, 교회의 개혁이 일어날 거고, 교단의 개혁이 일어날 거고, 교파의 개혁이 일어날 겁니다. 쇄신이 일어나는 겁니다. 사회의 개혁이 일어나고, 교회의 개혁이 일어나고, 새로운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 선교를 가는 사람들이 벌떼처럼 일어날 겁니다. 메뚜기 떼처럼 일어날 겁니다. 선교를 가려는 분들이. 내가 있는 지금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전하는데 그걸로 양이 안 차는 사람들이 생길 거예요. 멀리 가서 내 삶을 전부 들여서 저, 저 밀림 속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 아직도 우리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서 사는 원주민들이 있어요. 원주민들이 우리 문명과 떨어져 가지고 깊은 곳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요. 이때 성령님을 받고 나면 그런 사람들에게 가고 싶은 마음들이 생길 거예요. 자기의 삶을 들여서 어떤 사람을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들이 메뚜기 떼처럼 일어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러면 가겠죠. 어디든지. 그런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외국의 어떤 민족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계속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사람을. 우리가 아프리카로 가고 아프리카 사람이 우리나라로 올 수도 있어요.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자기 소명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요. 우리가 미국으로 가고 미국 사람이 우리나라로 오고, 우리가 영국으로 가고 영국 사람이 우리나라로 오고, 우리가 중국으로 가고 중국 사람이 우리나라로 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사람들이 이동이 엄청나게 있겠죠. 이동이.
이 초대교회도 그랬고요. 성령 받자 사람들이 나가서 복음 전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 핍박을 통해서 또 흩으시잖아요, 일부러. 그래서 그냥 그, 응? 그 누구, 스데반이죠. 스데반 집사님 죽자 그냥 흩어져 가지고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다. 세계로 나간다. 여러분, 기대를 가지십시오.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지난 이천 년 교회 역사 가운데 유례가 없는 엄청난 일이 시작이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눈으로도 보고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이때 태어났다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